안녕하세요. 부동산여지도입니다. 정말이지 오늘은 너무 좋은 집을 가지고 왔습니다. 전통 한옥을 연상케 하는 설계로 지붕은 기와로 건축했으며 기둥, 보, 서까래까지 완벽한 구조로 내부 계단이 있는 이 층 복층 구조의 대저택입니다. 위치적으로 보시면 멋진 바다뷰가 가능하며 바닷가 마을에 위치하며 주변으로는 농경지와 시골집들, 그리고 가까이로는 멋스러운 전원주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당한 돈을 쏟아 부어 건축한 주택으로 보이지만 정확한 감정가격 책정이 되었는지 의문이 되는 매물이고요. 현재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한 점 말씀드리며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을 보시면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입니다. 건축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주택으로 토지 면적은 육백십오 제곱미터 약 백팔십육 평, 건물 면적은 이백오 제곱미터 약 육십오 평입니다. 주변으로는 잘 가꾸어진 전원주택이 모여 있는데요. 전원주택이 모여있다는 뜻은 살기 좋은 환경임을 알려주는 듯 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좀 더 가까이 내려가 진입로부터 복층 주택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입로를 보시면 제가 이곳으로 진입을 하였는데요. 차량 진입은 가능하나 차량 한 대 정도 겨우 지나갈 수 있는 도로폭으로 다소 좁은 듯 했습니다. 하지만 위쪽을 보시면 주 진입로가 별도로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시멘트 포장도로를 잘 접하고 있으며 두 갈래의 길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모두 국유지 도로로 일정 부분 도로에 해당 필지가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되며 도로 사용에 있어서는 어떠한 분쟁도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주위로는 잘 가꾸어진 전원주택이 모여있으며 편의시설 등이 모여있는 읍내권 마을이지만 읍내와 가까우면서도 안쪽에 위치하여 조용한 전원생활이 가능한 곳으로 보입니다. 그럼 가까이 좀 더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별도의 대문은 없는 상태고요. 시멘트 포장도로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멋스런 소나무 정원수가 보이고요. 마당 정원은 잔디밭과 디딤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보이듯 주택 상태는 매우 양호한 상태로 보이고요. 멋스런 기둥과 서까래까지 흔치 않은 구조의 한옥식 복층 이 층 주택입니다. 이 층을 보시면 바다뷰가 가능한 테라스가 크게 있는데요. 테라스 울타리까지 모두 원목으로 되어 있어 목구조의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난방 설비가 되어 있고요. 오수처리 시설을 보시면 마을 하수처리 시설과 연결이 된 구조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되겠습니다. 고금면 사무소, 초등학교, 중학교 등 모든 편의 시설이 모여있는 대단위 마을로 외부 유입이 많은 곳으로 마을 텃세나 마을 발전기금 등이 있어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곳입니다. 관광지인 약산도를 가려면 꼭 지나야 하는 고금도이며 장보고대교를 아주 가까이 두고 있습니다. 장보고 대교를 건너면 완도 명사십리 해수욕장 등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곳입니다.
내부 구조를 보시면 일 층 방이 총 세 개, 거실, 부엌, 화장실이 두 개이며 이 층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외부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보시면 남동향을 바라보는 주택입니다. 뒤로는 중학교가 가까이에 있으며 앞으로는 주택과 농지, 그리고 멀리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주변 혐오시설을 확인해보면 축사로 보이는 건물이 보이는데요. 현재 운영을 하고 있지 않아 보였습니다. 어촌마을로 가까이에 선착장이 있어 보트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면 어선, 보트 등을 정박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현재 주택을 보시면 최근 방문한 흔적이 보이지 않은 오래 방치가 된 상태로 보입니다. 하지만 전입세대원을 열람해보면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요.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 임차인으로 기재되어 있을 뿐이고 보증금 등 임차 내역은 모두 미상인 상태입니다. 만약 진정한 임차인일 경우 그 보증금은 매수인이 인수할 수 있으므로 현장과 신청 채권자 등을 찾아가 점유 여부와 대출해줄 당시 무상임대차 확인서의 제출 여부 등 진정한 임차인인지 아닌지 탐문조사를 해본 후 입찰하는 것이 안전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 외 선순위 전입세대 김미땡의 경우 실제 영부마을 내 거주자로 조사되었다는 매각물건 명세서 내용을 감안하면 매수인에게 대항력 있는 진정한 임차인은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지땡님은 김미땡님의 조카로 같은 곳에 거주하는 동거인으로 확인이 됩니다. 가장 큰 단점일 수 있으나 이 부분만 잘 확인이 된다면 우리 회원분에게 정말이지 추천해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칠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등기로 이후 모두 소멸되는 권리입니다. 소멸되지 않은 저당권은 없습니다. 필지 확인해보면요. 부정형 필지지만 주변 경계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어서 경계 관련하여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초 감정가 이억 사천만 원에 나왔지만 현재 일 회 유찰이 된 상태고요. 최저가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임차인에 있어 정확한 확인이 되지 않는다면 추가 유찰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추가 이십 퍼센트 유찰 시 최저가 일억 삼천만 원으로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월요일 예정입니다. 사건 번호 해남 삼 개 이공이 타경 오삼공일육 주택입니다. 소재지는 전남 완도군 고금면 농상리 삼백오십이 번지이며 제시외 건물로는 일 점 칠 평의 보일러실이 있고요. 소나무 조경석 등이 있으며 감정가 이백만 원 정도 추가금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텃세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 곳이지만 텃세를 걱정하신다면 마을에 방문을 하여 여러 마을분들과 이야기도 나누어 보고요. 주변 분위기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저렴한 가격이기에 투자 목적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주말 별장으로 오랫동안 거주할 목적으로 접근하셔도 좋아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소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참고만 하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직접 방문을 하셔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